디모데후서 25번째 묵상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8절로 12절 말씀 봉독합니다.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아멘. 얀네와 얌브레처럼 마음이 부패하고 진리를 대적하는 자들이 자신의 불신앙을 형식적 신앙으로 가리며 경건한 체하는 바람에 많은 교인이 미혹을 당했고 교회는 혼란에 빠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의 위선과 기만을 분별하도록 디모데에게 경고했고 어떤 기준으로 분별할지 몇 가지로 제시하기에 이르죠. 지난번에도 언급했다시피 우선 바울은 경건의 모양새에 속지 말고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는지 살피도록 권면합니다. 경건의 능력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드러나고 열매 맺는 믿음, 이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삼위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그 영광을 충만히 드러내는 신앙을 가리킵니다. 이 요소를 도저히 찾아보기가 어렵다면 제 아무리 경건한 체하더라도 의심해야 마땅합니다. 또 다른 분별의 기준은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그 진리를 끝까지 따르거나 부여잡지 못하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즉, 진리를 깨닫는지 여부와 그 진리에 대한 태도가 분별의 기준이라는 것이죠. 당연합니다. 진리는 배워서 깨닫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깨닫기 때문이죠. 즉, 이해해서 믿음을 얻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7절에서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하고 지적한 내용도 그 사실을 뒷받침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과 상관없이 경건의 모양새만 내는 자들은 진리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관심이 없을 뿐더러 진리가 삶의 기준이나 목표가 아닌 까닭에 제 유익과 어긋나면 언제든 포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저들은 진리를 알지 못하고 거기서 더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어리석음은 필히 드러날 것입니다 하고 지적하죠.
따라서 누군가의 믿음이 장성하게 자라가지 못하거나 믿음의 진보를 이뤄가지 않는다면 그의 거듭남과 회심 자체를 의심해봐야 마땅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칭찬한 내용을 보십시오. 그러나 그대는 나의 가르침과 행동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를 따르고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내가 겪은 박해와 고난을 함께 겪었습니다. 표준 새번역과 공동번역 성경은 이 부분을 그러나 그대는 이란 말로 시작하면서 제자인 디모데가 얀네와 얌브레처럼 행하는 작자들과는 다르다고 피력합니다. 디모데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공동체와 교우들을 사랑했기에 모진 박해와 고난을 견디면서까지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했죠. 또한 진중하게 하나님과 그 말씀을 가장 귀히 여기고 사랑했기에 어떤 처지에서도 하나님과 진리에 대한 신뢰와 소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칭찬한 디모데의 경건의 능력과 그리고 진리에 대한 태도를 보십시오. 이것이 주의 종이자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 예수의 좋은 병사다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물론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아비의 그 아들, 그 제자의 그 스승다운 모습입니다.